계란에 우와, 맛있겠다 난 여기 국수를 말고 싶어 녹색면 응. 여기 완전 칼국수의 업체 아, 진짜 맛있어 너 그럼 못 참잖아 응. 아. 왜 그래 왜 그래 그거 막 카스테라 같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지인과 함께하는 푸드 투어입니다. 그렇습니다. 남편, 친구랑 같이 푸드 투어를 하기로 했거든요. 구글맵을 봤는데 일단 한국어 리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고 바라건데 그러기를 제가 <laughs> <laughs> 좀 새로 발굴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데리러 온다고 했거든요. 저희 숙소 있는 데로 여기 근처에 산대요. 그래서 여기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죠. 아, TMI. 저 머리 했어요. 아니 제가 원래 곱슬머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한 1년에 한 번씩은 머리를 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이렇게 점점 위로 솟아나서 근데 유럽에서는 너무 비싼 거예요 태국온 김에 하자 그래서 했습니다 w e e beginning <laughs> d o you have a good sleep yesterday? I passed out, 응. literally 어제 회사 워크샵에서 그랬거든요 비치발리볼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 1등 하셨나요? 졌어요 심지어 <laughs> 개 열심히 하고 졌어요 <laughs> Oh, oh, right. choice of local. Okay, you I'll just I'll order for several things. Yeah, okay. This is also like traditional. Oh, all It's a uh, pendant yes. and okay. coconut. Uh, yeah. It's something like appetizer. It's called yeah. Kanom Tui. Kanom in Thai means snack. Tui uh, is this thing. Uh, uh, thing. We do all these menus. Uh, it's totally new. I mean, now yeah. yeah. we're sure. lost. We have no idea. It's always been the same. I'm never out late. I do anything you ask this is crispy samgyeopsal yeah. oh. yeah. oh. yeah. so so uh, this is Thai satay it's almost the same yeah. as milanesa yeah. but this is pork yeah. let's go yeah. let's go let go. i got I nothing got it left go is the q u e u right? yeah. yeah it's similar, it's similar. 이렇게 돼 있어요. 판단. 음. 간단하게 빨리 썩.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Uh -huh. oh, by the way, do we pay for this also? yeah. yeah. Uh, ah, uh oh. so it's already there. for yeah. you. Uh -huh. it's up to you whether you take it or not. 파. Huh. Uh -huh. 다 먹고 갑니다. 클리어. 잘 먹었습니다. 여기는 888 치킨입니다. 존다 맛있어. 제가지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었어. 그니까 레전드. <laughs> <laughs> o h very cute. Oh my god. Yeah. Let me ask. Okay. 지금 다른 카페 가는 길 물어보는 거야? <laughs> 그 <그런 거 웃음> just ask the way to another cafe. Oh oh i s r o 카페로 왔습니다. Oh, it's so packed. 완전 핫플. 리 mm. really? oh, <Maori> 나도 다드 <더> <살기> <to Three>. oh. <laughs> 치워, 치워. <웃음> <웃음> 핫플의 상징. 작은 테이블. 불편한 의자. 어, 불편한 의자. <laughs> 그리고 많은 카메라. 수많은 카메라. 그리웠어. <laughs> 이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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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해 취 오케이. 음. so good. so good. so. s 바디. Uh. thank y 이스피켄. alright, you too. b y 저희는 야시장에 왔고요. 아직 야는 아닌데. 시장에 왔습니다. 네. 야시장이 될 시장. 저희는 여기 쇼핑몰에서 좀 쉬었고요. 이제 야시장 가서. 이좀 뭐 먹으려고요. 아, 여기 야시장 이름 뭐야? 달란 로파이 야시장입니다. 근데 뭐 영어로는 트레이스테이션 나이트 마켓 이렇게도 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로 갑니다. 오, 씨. 우와. 뭐야. 대박이다. 와 여기가 아까 그냥 공터였거든요 어, 저기 아, 사람들이 때? 다 그럼 여기 차있는 거야, 이만큼? 어. 그 사이에? 대박이야. <laughs> 뭐 진짜 많다, 근데. 분위기 좋은데요. 근데 그런 야시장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냥 다 식당인데? 그냥 식당이 많은 곳이야. 저까지 넘어가야 되는 것 같아. 대체, 아, 아직 안 나오는 거야? 어어 아, 아. 오, 매운 냄새. 아, 코를 찌르는데? 오, 콕콕 찌른다 진짜. 오케이, 먹어보자. 먹어보자. 이거? 응. 좋지. 원? 오케이. 이거 스파이시? 아 예, 스파이시. 맛있어 보이는 걸. 저는 망고 주스를 사왔어요. 국물이지 이거. 인증샷 먼디 먼디 나도 나도 근데 내 손이 너무 커서 큰지 잘 모르겠어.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봅시다. 음, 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사실 뭐 피쉬 소스에 고기에 지금 바지네. 어. 근데 베스틴지는잘 모르겠. 아 그래? 저희 또 아시죠? 솔직한 리뷰만 하는 거 저희는 근데 난 이거 그냥 원래 월, 너무 좋아해서 저희 사실 태국 오는 비행기 탈 때부터 이거 먹는 생각만 들었어요 <laughs> 그리고 저희 어떻게 흉내내서라도막 해먹고 이랬어요 이거 <laughs> 유럽에서 이거 해먹었거든요 음, 이 정도면 꽤 맛있는 축인 것 같긴 해요 어. 이거는 기본이 너무 맛있어 실패할 수가 없어요 응. 계란에 <laughs> 음. 맛있다 진짜 그러니까 맛있다 음. 그럼 저희 밥좀 먹겠습니다. 짠. 네. 요건 좀 집중을 해야 될것 같아요. 근데 큰일 났어. 왜 왜? 거기 먹을 게 너무 많은데. 어. 그리고 양이 너무 많아 지금. 그래. 날 믿어. 클리어. 다 먹었습니다. 다시 얘기해 주시죠. 정확한 평가? 응. 약간의 촉촉함도 있다. 하지만 불필요한 국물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나온 육즙이다. <laughs> 국물이 아니에요. 응. 음, 가끔 배달 시켜 먹으면 마지막에 달아왔거든요축축하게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없어요. 딱 깔끔해. 이제 산뜻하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 뭐 먹을까? 일단 저희 고구마볼로거든요 아, 조져야지. 조져야지. 쑤시러 가자. 일단 돈 내고요, 뭐 돈은 내야 돼요. 스몰, 스몰? 스몰로 아, 스몰, 할까? 스몰. 와. 와. 맛있겠다. 아직 시키지 말아봐. 아. 아니 지금 이게 너무 느려요 지혜린이 갑자기 먹통이에요 거의 반먹통 안 되는 건 아니야 근데 되게 통통하다 그니까 엄청 퐁싱퐁싱해 계속 눌러야 돼 왜? 기를 죽이는 거야? 그런가 봐 스몰 시켰어? 좋아요 스윗 포테이토 이런 딥도 있구나 파이티 딥핑이 쉬우다 어, 하지만 심플하게 오케이. 승리, 하나은행 패배. 넌 나가리다 이제. 이거 봐. 가보자. Sorry. 가보자. 아, 각본가. 네. 와, 저희 이거 하나은행 결제가 안 돼서 포스 새로 가입하고 계좌 연결하고 민증 인증하고 충전하고 결제하는 동안 하나은행 안 돼가지고 하나은행 로딩을 못했어요. 일단 이거 먹어보죠. 적당히 식어서 더 맛있어 지금. 고마워요. 어때? 음. 그때 그 맛이야? 그때 거기보다 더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다 <laughs> 이따 풍경 사갈래? 응 사가자 사가자 음, 너무 음. 맛있다 아니 이게 처음 먹었을 때는 그저 그랬거든요? 음. 근데 이게 유럽에 있는데 진짜 문득 문득 생각나 이게 문득 문득 뭔지 알것 같아 어 근데 내가 먹은 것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다 그니까 러 여기 제일 맛있어 음. 이제 뭐 먹어볼까 뭐 구경 좀 해? 쇼핑 좀 해? 응! 오늘 사야 되는 게 일단 여기서 잠옷! 응. 딴건 없습니다 <laughs> 여러 개 있는 것처럼 근데 잠옷이 세계여행 시작할 때 샀거든요? 근데 빵꾸가 나왔어요 지금 세탁 환경이 그렇게 좋진 않잖아 맞아 맞아 코인 세탁 쓸 때도 있고 세탁기가 응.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뭔가 옷이 좀 빨리해지는 것 같아 응. 진정한 여행자의 모습이 되어가고 있다니까 <laughs> 잠옷이 또 없다? 그러니까 잠옷을 고르기 힘든 이유 영희 씨의 잠옷 고르는 기준이 꽤 깐깐합니다. 뭐가 깐깐해? 상의가 단추가 달려 있어야 돼요. 대부분의 잠옷이 단추가 달려 있어. 야, 거의 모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공근이 <laughs> 약간 되게 아득한 정신 세계를 표현하는 거 같지 않아? 근데 이거 애기 될것 같은데? 응. 음. 보세요. 이런 건안 돼요. 반팔도 안 돼. 근데 태국에는 긴팔 잠옷이 거의 없는데? 뭐 당연한 거 같기도 해. 뭐. <laughs> 나 그냥 포기했어. 왜? 그냥 구멍 나면 어때? 난 포기 안 해. 잠옷인데 뭐. 오리에프 구멍난 잠옷 입문골대 못 본다. 오 이거 하나 먹자 나. 뭐뭐 뭐? 어때 어때? 먼저와, 그래, 그래. 이걸 하나 먹어. 영시 우선. 사마이. 여기 이야 오, 됐어됐어됐어어 감사합니다. 머리가 대머리처럼 <없는. 놈> <내> 나오는데? <놈> 아닙니다. 대머리 아니면. 맛있어? 어묵이야. 소세지가 아니구나. 어떤지 되게 싸더라. 응 음. 소지. 매워. 응저 음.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네. 저 배불러서 아무것도 못 먹겠어요. 와. 부친. <laughs> 이래갖고 내 당신이랑 컨텐츠 못 해요. 제안 먹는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한 입씩 먹고. <laughs> 어? 이거시이하자 뭐? 레몬 아이스 파이. 아, 찮아 제로슈가야 제로슈가 오 심지어? 응 립톤인데 스파클링이다 맛있다 응 음. 여기는 뭐 없다 턴 하자 턴 렛츠고 응 왜그래 왜그래 컴이야컴이야 컴이요 먼지 먼지 파자마로 응. 이으 파자마지 뭐 하긴 뭐은그래 아니 바지는 많거든? 그니까 상의가 없어요 지금 바지는 이렇게 예쁜게 많네 이거 이쁘다 오 지금 이 세상이 문제야, 내가 봤을 때. 왜? 단추 달린 긴팔 잠옷을 왜안 만드냐고. 어? 그래서 돌려가시는 거예요, 저를? 이거 뭐 죽는 걸보라 그래? Cheers! 와, 추억이 맛이다 이거. 진짜 시원해. 너무 맛있다. 음. 다른 거안 먹어봐도 되겠어? 난 고구마볼만 먹고 싶어 <laughs> 아 근데 여기가 좀다 식당이네요. 앨로 한번 지나가봐. 아니야 식당 아니야. 아, 그래? 여기 아까 봐서 아, 그래. 스트릿이야 예. 응. 아 그렇구나. 고구마 볼. 봐봐 <laughs> 뭐 많지. 치킨도 어. 있고 막 새우 튀김도 있고. 연어도 팔대. 브이안도 있다. 오 불이안. 그리안... 냄새나도 안 나는데? 그니까이구 새우. 진짜 커. 와, 시장 알차다. 재밌다, 여기. 어뭐 많지? 어. 여보 머리 잘 됐다. 뭔가 10. 짱 벌어. 같이 시켰습니다. 이건 집에 가서 먹을게요. 아, 근데 너무 오랜만에 야시장 오니까 진짜 덥다. 아, 짐 빠져, 그리고? 어. 근데 짐 빠진 거의 한 절반은 DLN 때문이에요. 어. <laughs> 인정. 그래도 재밌었어요. 와, 여기 봐. 한강공원이야, 한강공원. 와 오, s 로맨틱한데요. 우와. 진짜로? 오, 짐 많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이사를 합니다 사실 그동안 여기 남편 워크샵을 한다고 해가지고 와 있었던 거거든요 워크서 하는 기간에는 회사에서 숙소를 제공을 해줬어요 근데 이제 나가야 돼 네. 나가 오늘부터 잠깐 저희가 여행하는 개념으로 와 있기로 했습니다 일단 가보자고요 체크아웃은 끝났습니다 짐과 배 이삿날 도착했습니다 깔끔하네요 그니까요 두 번째 숙소 진짜 높아요 근데 33층이야 여기 어, 어. 그리고 복층입니다. 잘 지내보세요. 아, 침실이네요. 오, 조금 무서운데? 계단 조심해라. 응. 오, 침실. 근데 이 옷실 가지고 이거 뭘로 씻어? 어, 할수 있지. 여기 간단하게 화장대. 계단 계단은 한 번에 한 명씩만. <laughs> 너무 무서워. 한 번에 한 명씩만입니다. <laughs> 야호! 여기가 리오 숙기라고 MK 숙기 아시나요? 저희가 고기 엄청 좋아한다고 했더니 회사분께서 여기를 가봐요. 요즘 신인들은 여기다. 여기가 방콕에 신의 많진 않아요. 아무리 신인당자라도 그 MK의 점포수를 따라잡기 어... 너무 멀어. 일단 메뉴를 골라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국물을 두개 줘요. 고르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제일 기본이고 나머지는 약간 몇 십가씩 추가되는데 기본을 일단 먹어봐야 될것 같아서 맞아 맞아 하나는 치킨숲이고 하나는 또면숲 근데 뭔가 확실히 가격이 좀싼것 같기도 해 어어 어. 그리고 세트로 고를 수 있는 종류가 더 많아요 어. 일단 세트 하나 시키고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그리고 야채 나왔고 이렇게 다른 볼 같은 것도 나왔습니다 약간의 너무, 마늘 냄새가 너무 좋아 오는 길 험난했다. <laughs> 팔팔 끓어라 팔팔 끓으세요 좋은 말로 할 때. 나 여기 국수를 말고 싶어. <laughs> 미쳤다. 아 이거 그거다. 내가 찾던 그똠냥 맑은 똠냥 그니까. 혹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치 취향만 에서 타이푸드 마스터 가 자격증을 취득했고, 국방이고 쿠킹 클래스에서 이거 배웠거든요. 그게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이 맑은 똠냥 국물이 이 맛이네. 맞아. 아이거 그냥 퍼먹게 되네. 자꾸? 그렇지? 어, 이것도 맛있어. 당근수몇개 먹고 싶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한 준희 씨. 사실 저희 마이크에 문제가 좀 생겨서 데즈캣 이거 있잖아요. 이 부분을 사야 되는데 이 마이크를 저희가 1년 전에 태일랜드에서 샀는데 운명처럼 탈랜드에서 고장이 난 거예요 오, 오케이 여기서 샀으니까 갔어요 근데 안판데 팔지도 않고 줄 수도 없대 이미 있는데 갖고 이미, 있는데 갖고 있는 걸줄수 없대요 그래서 서비스 센터를꼭 가야 된대요 오케이 서비스 센터는데 오늘 안 열었대요 일요일이라서 생각보다 비싸 이소봉탱이가4 5 0 0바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헤매다가 결국 지금 마이크 한 개는 이게 없는 채로 하고 있는데 지금은 실내라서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름답게 입어 간다. 아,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짜잔. 음, 음, 맞지 고기도 이거 신 좋다. 근데 고기가 왜 이렇게 맛있어? 음, 아, 진짜 진심 맛있는데? 진심, 진짜 맛있다. 내가 헛불리 말안 할라 했거든? MK 시대는 네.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점포소 따라잡힐 일만 남았어. 차이가 나긴 하네. MK는 음, 진짜 유명하더라고요. 태국 놀러 오신 분들도 많이 가시고, 향신료에좀 약하신 분들이 많이 오신다고. 근데 이제는 네오를 한번 오셔도 음. 되지 않나. 진짜 추천. 음. 여기 먹어보자. 썸냥이 익었어. 음. 음. 맛있다. 음. 근데 음. 나는 이거. 음. 이데 그냥 국물만 떠먹고 싶어. 아니, 그냥 국물 맛있기는 사실. 음. 너무 맛있어. 어차피 죽 끓이기엔에 아, 맞네. 응. 아, 죽을 못하네 오늘? 면으로 조리에 음, 응, 단반이라서 면을 좀 먹어야겠어요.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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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익었더라 잘 익혀서 먹어 거 이거... 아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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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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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보니 필수 코스였던. 음. 아니 거기도 뭔가 추천해주신 분이 가라고 해가지고. 근데 그 저희 동네에 있었어요. 동네 카페 맞아, 맞아. 사람도 별로 없고, 동네 카페 가서 갔다 왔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고기도 시킬까? 그럴까? 응. 삼겹살 시킬까? 삼겹살이 없었으니까. 삼겹살이 있고, 우리가 먹은 게 뭔가 이, 이거 같아. 응, 응, 그거 같아. 딱. 한국에는 삼겹살이지. 어떻게 이렇게 김이 안 풀어지고 잘 있는다. 그러니까. 보이시나요? 음. 페스티 맞는 것 같아. 하게 이미랑 엄청 잘 어울려 우와 맛있다 응 음, 오늘 이산날이라힘들어그런가 그치 아침부터 고생했어 아니, 이산을 해도 해도 적응이 안되네 음. 아 근데 나는 원래 대충대충 대충 했는데 결혼하고 좀 보냈다니까 아니 음. 어제 짐을 대충 싸? 나는 원래 그랬어 아니 그 그러니까 뭐, 그게 무슨 의미야 난그 그냥 뭐 아니 뭐 두고 뭐 찾으러 가면 되지 <laughs> 뭐, 이 정도의 <웃음> 마음? 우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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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에어비앤비잖아 버스한테 연락하면 되지 뭐 거의 이 정도의 마음 가지? 진짜? 원래 나는 그런데 이제는 신경을 좀 쓰는 느낌? 근데 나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니야 그럼? 응 음, 좋은 방향이라고 봐. 그렇게 허술한 게 좋은 건 아니지. 삼겹살. 삼겹살 벌써 홍당했고요. 그래서 이거 하고요? 빨리 이거서 좋아, 숙기. 수끼. 음, 숙기건 모카타건 근데 저번에 한번 그런 얘기 하긴 했어요. 한판다 눌러서 압축하면 삼겹살 한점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어때 삼겹살? 엄청 맛있습니다. 그래? 음, 삼겹살도. 음. 음. 기름은 고소해 느끼하지 않고 고소해 쫌면도 음. 맛있다 쫌면 맛있지 삼겹살 음. 분이 맛있어 음. 느끼할 수 있는데 새콤달콤하게 잡아줘 음. 방콕이 약간 음. 그런 거 같아 단짠단짠 힘들다가도 이런 거 먹으면 또 풀리고 어. 축축한 사람들과 살 부대켜가면서 음. 다니는 게막 불쾌하다가도 이렇게 좀 에어컨 바람 쐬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 저치. 좋아져요 마음이 간사한 거지 <laughs> 맨 수집 생색면 이거 완전 칼국수야 오 진짜 맛있어요 너그럼못 참잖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녹색이라고 무시했는데 무척 맛있잖아 음. 음. 근데 녹색면이 더 맛있어 우동은 좀더도 간이 세야지 맛있을 것 같아 음. 계란은 어떻게 쓰는 건가요? 찍어 먹는 건가? 여기에다 넣어? 음. 그냥 넣어버릴까? 상에? 여기 마지막에 넣을까? 아, 그래? 음. 혹시나 잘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아니. 탄수화물 어. 들어가니까. 음, 저희 고기 한판더 시켰어요. 고기 한 판이랑 라면. 그걸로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기분 좋아 보이네요. 아 그럼요. 저희 숙기 다 먹고 이제 애프터유 갑니다. 어, 여기 되게 넓다. 어, 되게 크다. 아, 그거 그거 우리 머랭 사야 되나 머랭. 어. 꿀정보 드립니다. 꿀정보 정말. 입 벌리세요. 이거다 이거 이거 살래? 통으로 살래? 통으로 어. 많이 먹고 싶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 마카다미아 머랭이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거 근데 사실은 다 맛있을 것 같긴 해 맞아 근데 유독 얘가 맛있고 또 품절도 얘가 빨리 돼아 그건 그래요 어 그래서 일단 얘로 갑니다 다양한 메뉴 저희 동네랑은 좀 다르네요 동네는 <laughs> 여기 반에 반에 반만 하지 않아? 거의 이게 다야 어. 거의 이 정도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거 보여드릴까요? 응. 이거 진짜 강추. 왜냐면 제가 머랭을 안 좋아합니다. 저도요 사실은. 근데 아, 이거 맛있더라고요. 약간 조리퐁 조리퐁 맛인데? 근데 막 하다 먹어야 아 아, 따봐. 네네. 아휴 남편 뭐캔 따게지 뭐. 뭐. 어. <laughs> 어? 어? 남편. 아? 어? 어? 어떻게? 밥, 밥도 든들고. 컷트 아, 컷트죠 아이 <laughs> 이거 있어 이거 이거. 당황해가지고 이거 참네. 먹어보겠습니다. 뭐, 음! 그때, 네, 맛있지? 음. 자리를 옮겼습니다. 사실 옆 테이블에 한국인 분들이 오셔가지고 너무 부끄러워서 자리를 옮겼어요. 다른 건 아니고, 저희가 여기 빈술을 너무 좋아해서 호들갑을 엄청 떨 거거든요? 이미 아는 맛이고 호들갑을 떨 거예요. 그래서 부끄러워서 못하겠어. 호들갑. 이거는, 어머, 이게 약간 빈백이 나서. 진짜 맛있어. 원래 타이티를 제가 좋아하긴 하는데. 아. 어떻게 아, 설명해? 스무지도 아니야. 타이티 우유로 만든 눈 볶음 있어요? 그니까. 러 타이 밀크티를 어. 얼음으로 만들어서 어. 빙수를 만들고. 하얀 게 나는 은근 맛있다. 하얀 게 약간 달달 어, 맞아. 짭짤해. 맞아, 맞아. 음. 맛있어, 뭐. 더 진하게. 타이티 국물. 에키스, 에키스. 에키스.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 타이티에 절인 식빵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이게 엄청 달고 맛있습니다. 약간 달달 쌉싸름하지 않아? 응. 음. 아, 젤리 나왔다. 젤리 보여드릴게요. 버블티 같은 거 먹을 어. 때 들어있는 그런 거예요. 음. 아니, 괜찮아. 자기 안 나와, 자세가. 오빠 왜 이렇게 위에 있어? 나는 이렇게 바닥에 있고. 한번 불편하면 자세를 고쳐 앉아. <laughs> 됐다. 됐다. 어, 약간 쩍벌로 앉아야 되는구나? 응. 음. 음. 맞아, 진짜 생각보다 오래됐더라고요. 음. 근데 이런 거면 어떡하지? 진짜 우리만 몰랐던 거야. 그런 것 같은데 야, 원래 엄청 유명해 살빙급이야 이미 간 사람들 다가서 안간 사람들 로가지 <laughs> 어쩔 수 없어 <laughs> 저희 는 이제 알았는걸요 <laughs> 이제라도 따라잡아 볼게요 대망의 망고 스티키 망고 라이스 있거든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아 그게 더 맛있어 응아 근데 나는 얼음은 이게 더 맛있어 얼음 얘가 맛있어요 응. 근데 그 안에 들어있는 쌀밥 스포 어 우리 다 <laughs> 우리만 몰랐어 쌀밥 보고 막 우리 막호즈갑 이거 그러니까. 꼭 유튜브 찍자 이러면서 유튜브 각이다 이랬는데 유튜브 엄청 많아 음. <laughs> 음. 맛있다 아, 손사이야 응? 음, 망고 나왔다 <laughs> 네. 망고 빙수 등장 망고 빙수가 아닙니다 스티키 망고 라이스 빙수입니다 <laughs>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이걸 두 개나 줘요 얘 이거랑 이 하얀 거를 더줘 그러니까 이걸 더줘왜 <laughs> 그래 왜 그래 긁어봐 카스테라 같아 오. 아 저희는 여기가 그냥 망고만 들어있는 줄알는데 진짜 스티키 라이스예요 그 망고밥 음. 먹는 거 있잖아요 똑같아요 이거 이거 포털 음. 구글 리뷰 중에 그런 게 있었거든요 스티키 망고 라이스에 거부감 있을 것 같은 분들은 이걸 먹어보고 음. 결정하래요 딱그 말이 맞는 것 같아 밥이 밥 느낌이 아니라 떡 느낌이라서 공방이 별로 없다 맞아 근데 망고도 맛있지 않아요? 여기 들어있는 망고 응 음. 잘하고 있어요? 아 맞다 아까 무슨 얘기 할라 했는데 여기 빙수집 와서 아 그거 호스트, 호스트. 아 오스트리아. 야, 여기서 말해도 되는 거야 이거? 너무 무거운 얘기인데? <laughs> 조금 무거운 얘기긴 한데 그래도 기분 좋으니까. 야, 오빠가 얘기할래? 오스트리아에서 에어비앤비에 와이파이가 없었어요. 근데 저희가 한달 살러 오니까 호스트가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네한 달씩 사는데 와이파이 필요할 것 같다. 근데... 근데 나 여기서 한 마디. 제가 잘못 기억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숙소를 예약할 때 와이파이 있었어요. 옵션에. 어, 항상 필터를 거니까. 응. 근데 사라졌어. 우리가 예약하고 응. 나서. 응. 그리고 그 얘기해보세요. 아무튼 그래서 호스트한테 연락이 와서 그때부터도 약간 싸긴 했거든요. 자기가 무슨 인스트럭션을 준다고 했어요. 인스트럭션은 이제 해석하기에 따라 다를 수 있, 있는데 뭔가 지령을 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되게 복잡한 뭐 설명 해줄 테니까 네가 잘 따라올 수 있길 바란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근데 어렵지 않았거든요. 공유기 뭐 사서 설치해 주고 근처에 있는 우체국 가서 유심 개통하면 된다 이런 거였는데 근데 기본 약속은 그걸 다 하고 유심이랑 그 공유기를 쓸수 있는 상태로 잘 제가 두고 나가면은 그 돈을 준다고 한 거였어요. 여기서 第三分 그리고 나서 이걸 해, 한다고 했잖아요 하고 나서 그 숙소에 인터넷 옵션이 다시 생겼어 난 그것도 좀 이상했고 그리고 그거를 제가 남편한테 들었을 때 아니 너무 이상하다고왜 왜 그거를 오빠한테 시키냐 자기가 주문을 하고 우리가 찾아가기만 하면 되잖아 그치. 솔직히 우체국에서 수령을 해서 설치해주는 심부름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 구매를 전부 다 제가 하고 오. 그리고 사실 유심개통도제 이름으로 돼 있거든요 그거는 뭐 크게 문제될 것 같진 않아서 선불이라서 어차피 어, 선불 유심이라서 어쨌든 간에 근데 이 사람이 커뮤니케이션 할때 계속 그런 걸 쓰더라고요. 에어비앤비 메신저를 안 쓰고 암호화된 한번 대화를 끝내고 나면 사라져버리는 맞아. 그런 걸 쓰자고 하는 거예요. 전 그때부터 싸여서 절대 응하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모든 대화를 에어비앤비 관리자가 필요하면 열어볼 수 있게 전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맞아. 그러고 나서 그 사람이 약간 소상쩍은 것 같아서 그냥 비위를 맞춰줬어요. 아 나는 그냥 괜찮다. 뭐 너도 잘 지내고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사람이 점점 선을 넘는 거예요. 갑자기 급발진해갖고 유럽은 뭐... 사회가 병들어가고 있고 뭐 환경주의자들과 이민자들과 이슬람이 나라를 병들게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막 검토하는 거예요 저는 좀 무서웠던 게 여기서 이 사람 비밀을 건드리면은 어쨌든 자기 건물이고 자기 집이잖아요 언제든 열고 들어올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원래는 멀리 있다고 했어요 그것도 웃겨요 인터넷이 닫지 않는 곳에 있어서 뭐 일주일에 두 번씩 연락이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어쨌든 간에 언제든 와서 해코지를 할것 같아서 저는 무서워서 최대한 비밀를안 거슬리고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저희가 체크아웃 하고 나서 다음날 집에 왔는데 제가 남긴 유심들이 수상쩍다는 거예요. 안쓴것 같다는 거예요. 제가 온갖 설명을 다 했거든요. 진짜 영어로 최대한 친절하게 썼습니다. 제 능력을 총동원해서 그 사람이 그러고도 계속 막 비밀 메시지 같은 걸 보냈어요. 이 연락처가 뭐냐, 뭐이 메신저로 얘기하자 이 메신저를 깔아라. 근데 이걸 깔면 막 해킹을 당할 것 같은 거야. 음. 그래서 절대 안 깔고 그때부터는 저도 이제 오스트리아 밖에 나왔으니까 조금 더 자신 있게 얘기를 했어요. 음. 우리 둘 사이에서는 어떠한 민감한 정보도 없고 어차피 맞아. 내가 이용한 서비스와 네가 제공한 호스팅에 대해서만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솔직히 나는 에어비앤비 관리자가 봐도 괜찮다고 생각한다. 무조건 여기서만 하자 이러니까 그 사람이 "우리는 그동안 꽤잘 지낸 것 같은데 갑자기 냉랭해진 것 같다. 네가 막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고 어제 연락이 왔습니다. 갑자기 막돈 받을 수 있는 계좌를 알려달라. 그래서 알려줬어요. 여기 교훈은 그 어떤 다른 방식을 통해서 연락을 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에어비앤비 쓸때 동남아 태국 같은 데는 사실 왓츠앱으로 연락을 하자고 하거나 라인 쓰자는 사람, 많거든요. 근데 그거는. 업체가 자기 편의를 위해서 그런 거고, 보통 유럽은 다 개인 호스트이기 때문에, 업체가 아니고 개인인데, 다른 뭐, 매체를 쓰자고 한다? 그러면은, 진짜 레드 플래그에요. 절대 하시면 안될것 같아요. 솔직히, 왓츠앱 정도는 많이 써. 근데, 그 그래도... 사람은 너무 티나게 이상했어. 어, 그래도 굳이 필요 없어요. 어. 다른 메신저를 선호하는 이유는, 많은 게스트들이 에어빔 메신저를 잘안 봐요. 본인 어, 쓰는 카톡이나 이런 메신저가 아니기 때문에, 답장이늦고 이래서. 근데, 왓츠앱 같은 것도 개인 번호를 기반으로 한 거기 때문에 좀 위험하고, 안 쓰는 게 가급적 좋습니다. 내가 에어비앤비 메신저 자주 보니까 빨리 답장할게요. 이러면은 웬만한 호스트가 넘어갈 거예요. 사실 너무 무서웠어. 어. 그래도 일단 우리가 그 집에 살고 있으니까. 그게 완전히 영향을 미치진 않았어요. 응. 근데 항상 마음 한편, 한 켠의 불안이 있긴 있어요. 삼각대 항상 잘 보이는 곳에 두고 여차하면 삼각대로 싸울 수 있게. <laughs> 그 정도의 마음가짐이었다할까 아무튼 무서운 경험이었다. 전 그런 거쓴 사람 처음 봤어요. 암호화된 난수로 생성되는 그런 이메일만 쓰고. 개인 이메일도, 그치? 이메일이 막 다섯 개씩 있어요. 저한테 알려줄 때마다 이메일이 달라져요 진짜 그러니까 이상하다 그메일도한 번만 쓰겠다는 거예요 <laughs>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에어비앤비 운영하는데 그게 그러니까. 왜 필요한 거야 도대체 그냥 호스팅하는 건데 나는 그 메시지로 대화를 시작하는 순간 뭐 성적인 게 오거나 되게 막 혐오 발언스러운 게올 거라고 생각했어 와... 그래서 그냥 애초에 열지 시작을 안한 거야 그래 그랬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살아남았다 살아남아서 빙수를 먹고 있다 그리고 너무 맛있다 아니 뭐 이러나 저러나 최대 과제는 돈 받는 거였는데 해결됐습니다 근데 아뇨 안 좋았잖아 시간이 지날수록 그 집이 너무 주인 아저씨가 주인 아저씨 아저씨가 아저씨가 아, 너무 집, 집은 좋았어요 찝찝한 거야 그래서 나갈 때도 혹시나 뭐라 할까봐 영상 다 찍어놓고 나오고 응. 나가는 그 순간까지 자기 뭐 시간이 없다고 저보고 빨래만 돌려놓고 나가달라 했어요 응. 안 널어도 되니까 돌려달라고 근데 그것도 웃긴 게 빨래 모드까지 지정꼭 60도로 돌려달라고 응. 와... 내가 그 호스트 빨래까지 돌려주고 나갔어 그 빨래가 저희가 쓰던 침대 씻트만 어. 이런 건데 그거를 자기가 해야 될 일은 아무튼 상상 초월이었습니다 <laughs> 그냥 <laughs> 나를 그냥 말잘 듣는 동양인 정도로 생각했나봐 그런 거면 다행이지 응. 그냥 응. 우리를 꼬고라고 생각한 거면 그 정도면 다행이지 그 정도면 그냥 다행인 거 같아 그냥 위험한 건 없으니까 그럼에도 응. 불구하고 그 정도로 힘들었지만 오스트리아는 너무 좋았다 응. 상세할 정도로 응. 집도 좋았어 사실 집도 좋았어요 응. 호스트가 좀 이상해서 응. 그런 거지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응. 하지만 저희는 돈을 꼭 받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응. 저희는 이제 다 먹고 집에 들어갑니다 장장 이틀에 걸쳐 많이 먹고 잘 놀고 네. 좋았습니다 남은 방콕 파이팅! 파이팅! 열심히 먹어서 남기자 맞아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뭐 토스로 바꿨어? 초점을 진짜 잘 잡아 어. 끝났어 끝났어 집으로